물어봐야지 왜.
해결책은 필요 없어. 여자한테 해결책은 필요 없어. 이미 여자는 해결책을 다 알고 있는데 그 위로받기를 원하는 거기 때문에 공감을 해주면 돼.
너 솔직히 봤을 거 아니야.
아니요, 못 봤는데.
너 왜 나한테 거짓말해? 이러면.
와, 그래.
아, 이거는
아, 이거는 진짜 한 번 더 생각해봐 이런 얘기 아니에요? 난 분명 뭐 힌트를 줬으니까 한 번 더 생각해봐 이런 전혀 모르겠.
저는 이거 의도를 약간 알아요.
아, 진짜요?
약간 제가 생각했을 때 진짜로 뭘 먹고 싶은지 잘 모르겠으니까 아무거나 하나씩 던져봐. 그 중에서 내가 골라줄게. 약간 이런 느낌.
아, 아니에요, 아니 이거 아니에요. 이거 아니에요.
그거 아닌 것 같은데. 그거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아니에요. 이거 아니에요. 이거 아니에요. 그냥 나는 분명 이때까지 만나면서 그 좋아했던 거 있고 이런 거 힌트 줬으니까 너가 한번 다시 한번 잘 생각해봐. 아니면 너가 한번 데리고 가봐. 이런 주의.
아, 그건 더 아니죠.
아니 맞죠? 이거 맞죠?
이거 아닐까요?
한번 너가 한번 데려가 가봐.
그냥,
와,
아,
와, 뭔지 알겠다.
<laughs> 그 옷 좋아하나 봐.
마음에 안 든다는 거 아니에요?
마음에 안 든다는 얘기잖아요.
근데 마음에 들어도 그렇게 얘기할 수 있지 않을까요? 그 옷 좋아하나 봐. 존나 구린데? 이런 느낌인가?
저는 그렇게 봤거든요.
그런 것 같은데.
너 좀 상처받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요. 근데 저는 그런 거에 대해서 인정 못해요. 왜냐면 내 패션이잖아.
아니, 차라리 그 옷 별로 너랑 안 어울리는 것 같아 이렇게 얘기해주면 아 그렇구나 할 텐데 그 옷 좋아하나 봐?
결혼하던가. 아, 그렇게 얘기하면 좀 그렇잖아요.
그거 좋아하나 봐? 이렇게 말하면 좀 상처받을 것 같은데.
아, 좀 그렇잖아요. 그렇게 직설적으로 얘기하기 좀 그러니까.
그렇게 얘기하지
아, 그건 아니야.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너무 혼자 상상의 나래를 펼치고 있어.
일단 그 속상한 거에 대해서 공감해줘야죠.
공감만 하는 거.
아, 그리고 무조건 물어봐야지.
뭐가 더 있을 것 같아요?
왜?
해결책은 필요 없어. 여자한테 해결책은 필요 없어. 이미 여자는 해결책을 다 알고 있는데 그 위로받기를 원하는 거기 때문에 공감을 해주면 돼요. 아,
와,
를 들으면
처음에 일단
물어보면
솔직하게 얘기를 해야 돼. 저는 솔직하게 얘기할 것 같은데.
저도 솔직하게 얘기하는 편이에요. 근데
저는 근데 저 오히려 그런 거 많이 물어보고 싶어요. 상대방한테 너 연애 몇 번 해봤냐 이런 거.
편이에요.
너는요?
저는 안 물어보고 싶어요.
왜요?
왜요?
역으로 돌아오니까
아, 나도 말을 해야 되니까.
아, 나도 말을 해줘야 되니까 그냥 일부러 원천 봉쇄하는 거구나.
근데 그걸 서로 알고 있으면 좋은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 서로 알고 있으면 좋은 거 아니야?
아, 우리 자세가 너무
<laughs> 공격하는 분위기.
너무 좁혀는 분위기 같은데?
<laughs> 아, 근데 서로 알고 있으면 좋은 거 아니야?
그러니까 서로 알고 있으면 좋은 거 아니에요? 아, 나한테 그래 얘기해주면 기분 개 좋을 것 같은데?
여자가 나한테 나도 너 개좋을 것 같은데.
너는?
의심하지 않아요? 약간 관심 있는 소리여서 그런 마음이어서 그런 거 아니면 그냥 하는 소린가?
아니면 그냥 하는 소린가?
나한테 하자가 있나 약간 이런 소리. 그냥 왜 그런 소리를 해?
근데 일단 그런 얘기 들으면은 기분은 좋지 않을까?
내 입장에선 정말 너 괜찮은데 왜 여자친구가 없지?
어, 그치 그치. 와, 근데 말하면서 약간 상상하는 그런 거 있지. 진짜 내 여자친구가 있다면 하면서.
아, 상상연애.
어.
저는 이거 경험이 있어요. 그러다 진짜 욕 뒤지게 먹었거든요. 친구 편 들어줬다가.
아무리 친구 편이 맞아도 일단 들어주긴 해야 돼.
근데 그건 진짜 친구가 맞았어.
편을 들어줘야 돼.
진짜. 그래서 내가 말했거든. 아, 이거는 내가 봤을 때는 이거는 먼저 사과를 해야 된다. 그랬더니 누구 남자친구냐는 거야.
뭐요?
네 남자친구지 이랬네. 근데 왜 그렇게 해? 네 남자친구니까 그렇게 얘기해야지 이렇게 했단 말이야. 그때 배웠죠. 이제 사회화를 했죠.
그쵸. 원래 다 이렇게 배우는 거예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이렇게 이렇게 해주는 거구나.
원래 이렇게 다 배워. 근데 저도 최대한 중립적으로 봐주려 하는데 그러면 일단 나만 손해야. 나만 시간 투자했는데 나만 욕 처먹고 나만 혼나고 나만 스트레스 받고 <laughs> 아무것도 못해.
그치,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럴 바에 그냥 처음부터 아 얘가 진짜 맞는 말인데 일단 얘랑 나는 상종할 거 아니니까 <laughs> 여자친구 말만 해줘야 돼. <laughs> 여자친구 편만 들어줘야 돼.
저도 그냥 근데 편 들어주기보다 먼저 들어주고 판단할 것 같은데.
편 들어준다.
판단하면 안 된다니까? 그 여자친구 말을 말해줘야 돼.
너의 판단이 들어가는 순간 그 쓰나미처럼 몰려온대.
그냥 판단하면 안 돼. 어떻게 싸우는 데가 아니라 그 친구 잘못했네가 시작이 돼야 돼.
진짜 모범 정답은 싸워서 기분이 안 좋겠구나라는 걸 먼저 공감을 해주고 그 다음에 해줘라 라고 학습을 했습니다.
그다음에 그 친구가 잘못했네
<laughs>
라고 학습을 했습니다. 진짜.
지금 여자친구가 말했다.
지금 여자친구가 말했다.
그냥 흘려 들어야죠.
야야야야야 그러면 안 되지.
근데 그렇대. 여자들이 그거를 자기도 안 돼. 아, 진짜 나보다 이쁘고 나보다 막 뭐가 더 이쁘다라는 걸 아는데도 일부러 물어봐서 그 얘기를 듣고 싶어 한대.
그거 자기도 알아. 여자들. 일부러 물어보는 거야. 테스트 하려고.
그럼 그래 이러면 되잖아요. 못 봤는데 하면 되잖아요.
거짓말이잖아.
그게 거짓말이잖아.
너 솔직히 봤을 거 아니야.
아니요, 못 봤는데요.
너 왜 나한테 거짓말해? 이러면 어떡해.
와, 그래.
일단 1번. 일단 어제 왜 잔다고 말도 안 하고 잤느냐.
그치 그치 그치.
그죠? 그 다음 2번.
그거 하나
그 다음에 누군가 아는 사람이 살을 빠졌다고 했잖아요.
했던 있어.
근데 그건 분명히 속으로는 약간 아, 난 요새 좀 약간 살 쪄 보이는 그런 느낌을 받은 거죠. 그러면 이제 그거에 대해서 아니야 너가 더 이뻐 이렇게 해줘야 되는데 그걸 안 해줬습니다.
응, 그치 그치 그치.
그쵸?
네.
그리고
거기에 추가로 이제 세 번째, 왜 남의 인스타를 염탐하는 거지? 그거랑 네 번째,
와,
인스타를
거기에서 살 뺐다고 막 칭찬을 막 했는데 내 여자한테는 밥 먹으러 가자.
그걸 남자가 그거 할 짓이 안 되죠 그거는.
밥 먹는데 막 괜히 비교당할 것 같고. 나 이거.
그거는 안 됩니다.
뭔가 복잡한데.
정답 여자를 안 좋아한다.
아니 진짜 맞아. 여자를 안 좋아하면 좀 그렇지 않나? 아마 입장 바꿔 생각해보라 그러면은 자기도 기분 나쁠걸요?
화가 나지. 왜냐면 일단 언제 만날래라고 했는데 일단 뭐 성의가 없어. 만나고 싶지 않은 거지.
그치.
여자가 양보하고 이제 곱씹어가면서 이제 그래 그럼 일요일 날 봐. 키 이렇게 보내는데 그래 이렇게 했다가 갑자기 이제 생각해보니까 빡치는 거야 점점. 밥 먹고 있는데 갑자기 빡치는 거지. 그러더니 <laughs> 갑자기 이제 토요일 날 보자. 키 이랬는데 남자가 크크크 이렇게 보냈다는 거는 뭐 좋다는 얘기도 아니고 싫다는 얘기도 아니고 뭔가 의사표현이 왔으면 좋겠는데 없으니까 이제 뭐 하자는 거지? 나랑 싸우자는 건가? 이렇게 해서 그냥 너 안 볼래 이렇게 된 거죠. 딱
오. 야 근데 이거 나 이거 하면서 막 머리로 상상했거든?
행복해요?
와 진짜 약간 달달한데? 어.